저는 스물네 살 장윤아고요. 항공과 졸업해서 이제 뭐 취준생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. 근데 이렇게 날씬한데도 다이어트를 많이 했대요.
아, 그래요?
음.
어디 할 데가 있어요?
그러니까.
저체중으로 가야 돼서.
아. 왜?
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예요?
왜요?
아, 아.
아, 키가 백육십팔인데 오십육 킬로그램예요.
그네? 어, 괜찮은데?
네, 오 킬로그램 더 빼오시라고.
누가?
어디? 누가?
저희 스터디 멤버가 있는데,
스터디 멤버.
아, 그러니까 항공 어.
네, 이제 승무원 준비하는, 네, 오 킬로그램만 딱 빼라.
나 봤어. 나 봤어. 나 며칠 전에 기사에서 봤어. 승무원이 키에 체중 커트라인이 있어.
왜 비행기가 떨어지나? 그러면 저 무거우면.
유럽은 비행기 못 타요 그러면?
그러니까 아니 독일, 내가 독일 언니 독일 항공 유럽 갈 때 독일 아줌마들
어. 왜, 왜 이래? 왜 이렇게 해야 돼?
다 아줌마잖아요, 거기는.
다 막 이러시잖아.
그러면 이만한데.
그래도 아무런 상관없잖아. 우리나라에서만 그 커트라인이 있는데 그 기준에 내가 못 들어가.
아, 나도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<laughs> 나 못 들어가더라고.